안녕하세요. 백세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채널 백세 정보통입니다. 혹시 요즘 따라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의 말씀이 부쩍 반복되거나 익숙한 것도 자꾸 헷갈려 하시진 않으신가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치매의 시작은 생각보다 아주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초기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증상 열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일상적인 일을 자주 잊는다. 예를 들어 식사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 밥 먹었나? 하고 물으시거나 약속 날짜나 요일을 헷갈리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한두 번은 괜찮지만 자주 반복된다면 확인이 필요합니다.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는다. 수십 년을 살아온 동네인데도 갑자기 방향을 못 잡고 헤매거나 운전 중 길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이 있던 장소를 순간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도 같은 증상입니다. 물건을 이상한 곳에 둔다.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거나 지갑을 서랍 대신 전자레인지 안에 넣는 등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두고 찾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단순 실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말을 하다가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다. 그거 있잖아. 그거 하며 단어를 자주 잊거나 사물을 설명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의사소통이 점점 어려워지고 결국 말 자체를 줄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혼동한다. 지금이 오전인지 오후인지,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계속 헷갈려 하거나 방금 전 있었던 장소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어디에 있었지? 여기 어떻게 왔지? 라는 식의 혼란입니다. 계산 능력이 떨어진다. 마트나 시장에서 계산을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간단한 돈 계산을 어려워하고 이전에는 잘하던 금전 관리에 갑자기 실수가 잦아집니다. 전화 사기나 계약서 사기도 이때 쉽게 노출됩니다. 성격이나 감정이 갑자기 바뀐다. 평소 온화하던 분이 갑자기 예민해지거나 자주 화를 내고 의심이 많아지는 경우입니다. 또한 이유 없이 우울하거나 불안감을 계속 호소하는 것도 경계해야 합니다. 관심 있던 일에 흥미를 잃는다. 즐기던 취미나 친구들과의 모임에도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고 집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무기력하고 활력을 잃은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꾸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 방금 대화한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같은 질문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지금 몇 시야? 오늘 몇 일이지? 같은 기본적인 질문이 반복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옷차림이나 위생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 계절과 맞지 않는 옷을 입거나 며칠째 같은 옷을 입고 씻지 않는 등 외모나 위생관리에 무관심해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전과 다른 차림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이에서 세 가지 이상 반복된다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라 치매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가족의 관심과 빠른 발견이 건강한 노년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한 정보, 백세 정보통이었습니다.